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국내외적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 다방면에 말세지 말의 징조를 우리가 목격하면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땅에 사는 목적이 확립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은 변하고 변하여도 우리의 가야 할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만 하는 사명자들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장을 중심으로 해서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고초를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이 체험하면서 조금이라도 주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생각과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니라, I am he 혹은 한국말로 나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장에서 말하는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역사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체포, 또 대제사장의 신문, 로마로부터 파송받은 총독 빌라도에게로 송치 사건, 예수님의 고난 순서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체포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특이한 것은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의 저자들이 쓴 기사와 사도 요한이 쓴 기사가 현저히 다르지만 사도 요한은 역사적 서술 방식으로 회귀합니다. 로마군의 협조하에 예수님을 체포하였고 안나스의 신문, 처형일자, 죽음 이후의 안장 등의 개별적인 차이를 규명하는 대신 여기서는 사도 요한의 그리스도론의 특별한 요소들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마다 이때가 되면 고난주간과 부활주간을 지킵니다. 무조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깊은 통찰 없이 듣고 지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을 기억하고 자신을 혁신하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적은 첫째로 예수님의 체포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예수님은 자신을 체포하러 온 군인들을 사랑, 즉 아가페의 자세로 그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나사렛 예수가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바로 자신임을 확인시켜주는 말을 하는데 내가 그니라, 나다, I am he라고 하신 것은 단순한 신분을 확인시켜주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다라는 말씀은 모두 세 번 나옵니다. 십팔 장 오 절, 육 절, 팔 절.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이 신적인 존재, 즉 내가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성격을 지닌 이 지존의 의조는 한마디의 말씀으로 체포병들을 물리치고 쓰러뜨릴 수 있을 만큼 위엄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악당들에게 붙잡히지 않기 위하여 회피하는 말 대신 거짓 없는 사실, 팩트를 그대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체포병들이 얼마나 지존의 의미를 터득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직도 신앙적으로 미숙한 베드로는 칼을 뽑아 악당의 두목 말고를 죽이려 칼로 그를 찔렀을 때 말고가 피하여 귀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목격한 예수님은 자기를 지키려 한 행동에 대해서 고맙지만 예수님께서는 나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 한다고 책망하시기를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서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론적 입장에서 예수님의 태도와 베드로의 태도를 비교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지만 유독 요한복음만이 대제사장의 귀를 칼로 내리친 자가 베드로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경호를 받아야 할 연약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인간의 대속을 위하여 오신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증거가 말고의 귀가 땅에 떨어진 것을 예수님이 붙여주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다면 베드로보다 천군 천사를 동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명 완수를 위하여 신적 위엄의 발동을 늘 자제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이 당하셔야 할 대속의 죽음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능하면 죽음을 피하기 원하시면서도 끝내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그러나 베드로는 성급한 행동을 하여 스승을 지키려는 의욕은 칭찬할 만하지만 예수님이 이들에게 잡혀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는 기독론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신자의 고민거리는 사람의 생각, 즉 나의 생각, 나의 철학, 나의 주장, 나의 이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구원의 계획을 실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는 데는 그 어떤 것이라도 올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은 두 채 대제사장의 신문입니다. 팁으로 예수님의 재판 과정은 A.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 앞에 서심, 대제사장 안나스 앞에서 처음으로 심판받으심, 안나스의 사위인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신문받으심, 산헤드린 공회 앞에 신문받으심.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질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회당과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쳤고 한 번도 비공개적으로 가르친 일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세상에서 복음을 공개적으로 말씀하셨음을 확인시키는 한편 앞장에 기록된 지존자의 자기 계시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세계 만방의 선교사와 매스컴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는 말을 아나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하수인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치면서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여기 치느냐 헬라말로 흐라피스마, blow with palm, 손바닥으로 때리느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때린 경비병에게 하신 말씀에도 지존의 위엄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이십사 절에 안나스 대제사장이 예수를 신문하였습니다. 예수의 대답은 나의 가르침을 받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안나스는 예수님의 죄를 더 이상 찾지 못하였습니다. 가야바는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가야바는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정치범으로 엮어서 로마의 십자가형을 받게 하려고 정치적 범죄자로 고발하도록 계략을 찾았던 것입니다. 교활한 가야바는 안나스의 사위이며 그해 대제사장직을 맡은 자입니다. 로마 정부를 등에 업고 대제사장직을 맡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에 예수를 죽임으로 유대사회의 안녕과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교회 앞에서 마가복음 십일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일 절 산헤드린은 유대교 최고 지도자 회의로서 의장은 대제사장이 맡았습니다. 첫째, 군병들은 예수를 대제사장 집으로 끌고 갔습니다. 예수에게 어떤 증거도 찾지 못하였습니다. 둘째, 거짓 증인들을 많이 세웠으나 증인이 일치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가 성전에 대하여 경고하신 말씀으로 정죄하려 하였다고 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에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결국 사형에 이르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셋째, 대제사장들은 함정에 빠뜨리려고 질문하였습니다. 계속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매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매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막대기보다 못한 이 죄인들을 위하여 피조물인 인간들 앞에 끌려다니시고 이른 새벽부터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시고 수모와 수치를 당하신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우리가 한번 들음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듣고 듣고 최소한 세 번 들어야 조금 이해가 될 줄로 생각합니다. 주님이 당하신 고난의 억만분지 일이라도 우리가 이해함으로 나의 가슴도 뜨겁고 머리도 무겁고 책임감을 느끼며 어떻게 이 은혜를 보답할까 깊이 자숙하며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라고, 나아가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지 못하면 기어서라도 따라가는 결단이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고난의 주간을 또 맞이하여 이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심히 부족합니다. 인간의 지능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그 주님의 수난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감화 감동시켜 주셔서 능히 이해하고 깨닫고 알아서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눈물을 드리며 헌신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해처럼 밝던 주님의 우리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랴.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